됐나? 네, 안녕하세요. Magevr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세 가지에 대해서 magevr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 무기들을 이 모션만으로 장착하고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공수 플레이에서 약간 현실적으로 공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마법을 사용하는 방법. 이 모션만으로도 마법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는 물약 먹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추가로 마법 설정하는 거 추가로 몇 개 더 알려드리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무기를 넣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무기를 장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에 이제 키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이 바이브 기준으로 그립 키, 트리거 키, 이렇게 여기 터치패드 키가 있습니다. 누르는 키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아마 다른 오큘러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오큘러스 컨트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립 키, 트리거 키, 터치패드 키, 이렇게 세 가지 키 있는 거 알고 계시면 되세요. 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 오른손을 오른쪽 어깨 뒤로 뺍니다. 그리고 트리거 키를 이렇게 뒤로 빼요. 그리고 트리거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트리거 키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오른쪽 검이. 왼손도 마찬가지로 트리거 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소리가 나요. 들어가는 소리가. 그리고 그때 손 빼주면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빼고 싶다. 그 오른쪽 뒤로 손을 뻗, 그 오른쪽 어깨 뒤로 손을 뻗은 다음에 트리거 키를 눌러주세요. 뺐죠? 그리고 이것도 왼손도 이렇게 빼는 거죠. 네. 괜찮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키에 넣는 방법.
잠시만요. 메뉴창. 이제 두 번째 무기에 장궁을 넣어 볼게요. 장궁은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거 똑같아요. 이것도 이번에 이제 두 번째 키니까 그립 키를 눌러줘야 돼요. 왼쪽에서 왼쪽 어깨 대해서 그립 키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그립 키를 눌러주면 들어가요. 세 번째는 세 번째 칸에 넣고 싶다 하면 세 번째 터치패드 키 누르면 돼요. 어깨 대해서 터치패드 키, 여기서 터치패드 키를 탈칵 눌러주면은 터치패드 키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게 무기 넣는 방법이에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알려드릴 게 현실적인 아처 플레이. 이걸 어떻게 하느냐인데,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활을 꺼내겠습니다. 활을 꺼냈죠. 기존의 공수 플레이는 어땠어요? 이렇게 썼을 때 바로바로 쏠 수 있습니다. 공속 제한, 이거 엄청 빨리 쏠 수도 있죠. 네. 이게 약간 밸런스가 붕괴되는 플레이이긴 합니다. 이렇게 갈기면 다 죽으니까요. 근데 이거 갈기지 않게 해주는 그런 모션이 있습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일단은 여기 시스템 메뉴 들어가세요. 시스템 메뉴에서 내려가시면 여기 Mod Configuration이라고 있죠. MCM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목록이 떠요. 엄청 많이. 이게 바로 저희가 설치한 모드 목록인데, 이 중에서 이게 magevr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막 설정들이 뜹니다. 여기 left shoulder, right shoulder, 이게 여기 트리거 키 아까 임페리얼 검 넣었거든요. 여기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저희는 이제 그걸 안 할 거니까 이제 아처 모드에서 노멀이 아니라 누르고 realistic으로 바꿔주세요. 현실적인 모드로. 네, 바꿨습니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키, 그립 키에다가 장궁을 저장했잖아요. 지금은 손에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비어있는 상태인데, 여기 그립 키로 눌렀을 때 화살 처리, 그러니까 화살이 나오게, 화살통이 그립 버튼에 달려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단축키예요. 큐버. 이걸 눌러주시면은 두 번째 그립키에 화살이 장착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있죠? 원래는 지금 이렇게 두 번째 그립키에 이게 화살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 이걸 꺼내주세요. 그리고 화살을 쏴보겠습니다. 화살을 쏴면은 화살이 바로 리젠이 안 돼요. 난사가 안 돼요. 이것도 진짜 화살통처럼 여기서 어깨 뒤에서 잘못했다. 예, 꺼내줘야 돼요. 이거는 저도 아직 이거 없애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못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이게 현실적으로 싸움이 가능해요. 이렇게 쐈다가 바로 이게 안 되죠. 어깨 뒤에서 꺼냈어야 됩니다. 훨씬 더 한 발 한 발을 신중하게 쏴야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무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아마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는 뭐였지? 마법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마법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말할 필요가 없지. 자, 일단은 이제 마법 설정 알려드릴 건데, 잠시만요. 생각 좀 정리할게요. 오케이. 일단 무기를 집어 넣으세요. 자, 제가 이미 마법을 세팅을 다 해놨어요. 일단 먼저 보여드리려고. 일단 마법 쓰시려면 평소에 원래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들어가서 이거 마법을 누르고 낀 다음에 바로 써야 돼요. 무조건 메뉴를 한번 들어가야 돼요. 마법을 바꾸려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fireball 나오게 할 수 있죠. 아니, 바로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마법 써지는 거. Fireball, 잠시만요. Fireball, fireball, 힐, 전기, 힐, 전기, Fireball. 저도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지금 바로 안 됐는데 이렇게 fireball 쏘면 됩니다. Fireball 쏘다가 전기 쏘고 싶다. 전기도 쏘면 되고, 네, 힐이 필요하다. 힐하면 됩니다. 그리고 늑대 소환하고 싶다. 이렇게 손을 일자로 이렇게 했다가, 네, 잠시만요. 됐죠. 늑대 소환. 네, 이걸 다 알려드릴 거예요. 저장하는 방법까지. 좀 내용이 복잡하고 익숙해지기까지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유심히 천천히 좀 마음을 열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마법을 가져오세요. 여기 마법 메뉴에서 보통 지금 처음 나왔을 때 네 가지 마법이 있죠. 불꽃, 정격, 늑대 소환, 치유 이렇게. 일단은 전 불꽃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불꽃을 이렇게 양쪽 손에 장착을 하세요. 그리고 잠깐. 이것도 좀 나눠서 설명해 드려야겠다. 일단 이 불꽃 단축키를 동작에 단축키 지정하는 방법, 그리고 주문을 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fireball을 손 동작에 지정시키는 방법입니다. 그 전에 그 손 동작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그 총 네 가지 손 동작이 있어요. 컨트롤러 기준으로 봤을 때, 잠시만요. 그냥 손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 왼손 오른손 손등이 위로 향해 가지고 11자로 교차해 주세요.
이렇게 11자로 교차. 11자로 교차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동작 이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동작 이렇게 손날 세우시고 여기 손등 그대로, 이거는 왼손은 위로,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 왼손 상관없어요. 이 모션만 똑같으면 돼요. 왼손을 위로, 오른손은 가로로. 이렇게 두 번째 손동작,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좌로. 이렇게. 이거 바꿔서 해도 돼요. 이거 오른손을 위로 올리고 되고, 이렇게 편한 대로, 편한 손으로 하세요. 네. 저는 왼손 올리는 게 편해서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손동작 아셨죠? 이거 바퀴 모양 이렇게 위로 올리고 이렇게 바퀴 모양. 세 번째 손동작, 이제 아래에서 위로 올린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지나치게 하는 거예요. 잠시만. 슉, 슉. 이렇게. 약간 동작 속도가 있어야 돼요. 속도가. 다시 두 번째 동작, 그리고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아래에서 위로 T자를 그려주는 거예요. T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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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자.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이 가장 쉬워요. 이렇게 두 개 다 손날을 세운 상태로 이렇게 바라봐 주세요. 이게 기울어지면 안 돼요. 땅을 기준으로 모션을 재기 때문에 땅을 기준으로 수평선에 맞춰준 다음에 마법을 쓰면 됩니다. 지금 약간 빗나갔는데 이렇게 아시겠죠? 이게 모션을 쓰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자, 일단 이 네 가지 손동작은 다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퀄 11자, 가로로 누운 11자, 그리고 fuck you자, 그리고 T자, 그리고 양손 컨트롤로 세워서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네 가지 다 숙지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마법을 쏘는 방법이에요. 이제 마법을 저장하는 방법. 이제 여기다가 어떤 마법을 저장할 것이냐. 지금은 fireball이잖아요. 이거에 그 전기를 박아 볼게요. 이제 이 전격이 이렇게 하면 나오게 바꿔볼게요. 약간 fireball이었죠. 어떻게 하냐면 여기 그립 버튼을 오른쪽 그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11자 모션을 그려줘요. 소리 났죠? 여기서 한 조금 기다렸다가 왼쪽 그립을 한번 딱 눌러줘요. 그럼 완료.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게 fireball이었죠? 지금은 이제 전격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봤죠? 이렇게. 오른쪽 그립을 3초란다. 오른쪽 그립을 계속 누른 상태로 동작을 하면 소리가 나죠? 그럼 먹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왼쪽 그립을 딸깍 눌러주면은 완료. 저장하는 법 알겠죠? 다른 동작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장하면 됩니다. 아까 그 똑같은 방식으로 응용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주문 캐스팅하는 방법이 왼손 오른손이 달라요. 캐스팅이 약간. 왼손은 주문을 여기 손에 그 캐스팅하는 거. 힐을 하고 싶다. 잠깐 뭐야. 힐을 하고 싶다. 힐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손에 그냥 올려놓기만 하는 거. 근데 스킬 발동하는 법 안 알려줬구나. 이 스킬 발동하는 법이 왼쪽 그립을 누른 상태로 이렇게 동작을 취하고 왼쪽 그립을 빼세요. 이렇게 왼쪽 그립을 누른 상태로 동작을 취하고 푸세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 그립을 누른 상태로 이렇게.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오른쪽 그립을 누른 상태로 동작을 취하게 되면은, 잠시만요. 바로 시전돼요. 단 한 번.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씨. 오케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만 돼야 되는데 이거를 바로 오른쪽 그립을 누르고 주문을 시전하면은 바로 설치. 오케이. 이 머리를 기준으로 나가요. 머리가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슉슉. 오케이. 아시겠죠? 네. 이렇게 즉시 시전 하시면 됩니다. 이 즉시 시전 좋은 점이 무기를 끼고 있어도 돼요. 이렇게 무기를 끼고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 즉시 시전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힐도 할 수 있죠. 마음껏. 전투 중에 싸우다가 <laughs> 힐도 하고. 자, 이렇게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물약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물약을 먹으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손에 무기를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물약은 간단해요. 왼손 트리거를 누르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매지카 회복 체약을 지금 먹어졌죠. 아, 이건 트리거가 아니라 지금 그립 버튼인데 왼손 그립 버튼을 누르면은 체력 회복 체약을 먹어져요. 그립 버튼은 설정하는 키가 있어요. 여기 아까 보신데 여기서 이게 그립 버튼 칸인데 그립 버튼 칸에서 이거 설정할 수 있어요. 물약을. 지금 물약이 없어서 지금 다 사라져 버렸네. 이것도 지금 물약 없어서 비어 있는데 원래는 물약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은 입에 대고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체력 물약을 먹어줘요. 알아서 자동으로. 그립 버튼은 내가 설정한 물약을 먹는 거고 트리거 버튼은 알아서 센스 있게 그걸 물약을 먹어줍니다. 체력 물약을. 그리고 오른손 트리거를 누르면은 알아서 센스 있게 지구력이나 매지카 물약 중에서 낮은 거를 우선순위로 해가지고 먹어줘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모든 설명 다 마치겠습니다.
이 효과는 뭐냐면은 나중에 소개해 드릴게요. VR에서 꼭 써야 되는 효과라고 생각하는 건데, 이렇게 타버리죠. 만약에 fireball이면은 설정 좀 하고요. 오케이. 여기 늑대가 또 있을 텐데, 만약에 fireball이면은 어떤 효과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같이 소개해드려야겠다. 이왕 한 김에. 늑대가 지금 없네. 여기 있다. 이게 늑대가 있잖아요. 이 fireball을 쏘면은 타죠. 사람한테 쏘면은 이게 막 해골로도 변하고 그렇게 됩니다. 다 재가 되어서 사라지기도 하고, 그 마법마다 효과가 있는데 그거는 여기 글 아래쪽에 소개해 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다 됐고, 또 안 알려드린 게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안 알려드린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fireball을 장착한 다음에 왼쪽 그립을 3초 이상 눌러주세요. 3초. 3초. 1, 2, 3 하면은 이 V자가 뜨죠. 이 V자를 트리거 키로 그려주세요. 그럼 이게 그 fireball의 기본 주문이에요. 그냥 주문. 아까 전 단축키 지정 안 해도 이거 주문만 알면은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오른손에 아무것도 없죠. 근데 아까 그 fireball 주문 V자를 그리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취소해 볼게요. 이게 기본적인 거고, 만약에 오른손 그립을 잡고 트리거로 V자를 그린다. 그럼 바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이거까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그 숫자로 단축키 지정하는 거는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솔직히 이거 쓸 일 없어요. 이거 그림 그리는 거 힘들어. 그 일자로 단축키 지정할 수 있는데 알려드릴까? 알려드릴게요. 그냥 먼저 이렇게 손에 마법을 장착한 다음에 오른쪽 그립을 잡고 트리거로 1번을 그리세요. 그러니까 그립 계속 잡고 있으세요. 그럼 1번 남아있죠. 이 상태에서 왼쪽 그립을 탁! 그러면은 그 1번에 1번이라는 그 그림에 그게 된 거예요. 봐보세요. 여기 있죠. 근데 여기서 그냥 1번만 그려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숫자 단축키 지정하는 방법. 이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지금 소개해드릴 모드가 엄청 많은데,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빼먹은 거 있나 확인해보고. 하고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됐고, 그 다음에 뭐 빼먹은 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 말고도 또 사용법이 있어요. 그 용언 사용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용언 사용하는 방법하고, 그 파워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더 남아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숙지를 못해서 알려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 끄셔도 돼요. 저 할 말이 없어. 뭐 남았나 생각 중인데, 이거는 원래 안 떠요. 이거 끄는 방법이 있는데 아직 제가 정확히 몰라서 지금 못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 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 있다. 그 다음에 잠시만요. 씨.
잠시만요. 이렇게 사람도 이렇게 탑니다. 잠깐. 사람도 이렇게 타요. 지금 뼈다귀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이렇게 끝. 감사합니다.